UV 차단 효과에 놀라다. 여름을 더 시원하게 만드는 아이템 리뷰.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쿠팡에서 날씬해 보이는 자외선 차단 운동 요가복 긴팔 집업 자켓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이 자켓 UV 차단 기능 덕분에 햇빛 걱정 없이 운동할 수 있어 완전 강추. 지퍼형으로 쉽게 착용 가능하고 스타일리시한 차이나 칼라 디자인도 너무 마음에 듦. 블랙, 화이트, 핑크 등 다양한 색상으로 준비되어 있어서 골라 입는 재미도 쏠쏠해. 사계절 내내 활용할 수 있으니 가성비 끝판왕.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여름에 딱 맞는 쿨링 바람막이 후드집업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자외선 차단까지 된다는 사실에 깜짝 놀랐지. 입자마자 느껴지는 시원함은 정말 최고야. 얇고 가벼워서 여름 산책이나 바닷가에 가기 완전 좋고 모자와 손목 커버까지 되어 있어서 햇살 걱정 없더라고. 디자인도 깔끔해서 일상에서 활용하기에도 안성맞춤. 올여름 필수템으로 강추해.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보몽드에서 시원한 냉감 패드를 발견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슈퍼 싱글 사이즈로 딱 맞는 느낌. 몸에 닿는 면이 고성능 폴리에스터라니 진짜 시원함을 느낄 수 있었어. 특히 더운 여름밤에 에어컨 없이도 쾌적하게 잘 수 있더라고. 세탁도 간편해서 찬물로 세탁망에 넣으면 되니까 걱정 없고 디자인도 깔끔해 방 분위기를 해치지 않아서 마음에 들어. 여름 필수템으로 강력 추천해. 너무 좋아서 별 5개.